인천시 무상보육원년을 맞아 보육인 한마음 대회가 열렸습니다. 이천십이 년 인천 청년 일자리 한마당 행사가 컨벤시아에서 개최됐습니다. 인천산재병원에서 장애인 기능경기대회 개회식이 열렸습니다. 유월 십오일 minttv 뉴스 시작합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인천을 위해 인천시가 시행 중인 무상보육제도의 원년을 맞아 지난 십삼 일 인천보육인 한마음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보육 발전을 위해 힘쓴 어린이집 원장과 교사 등 보육인들의 노고를 치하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우리가 어렵지만 힘을 모아서 우리 아이들을 정말 키워내고 우리 인천의 미래 희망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고, 오늘 하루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즐거운 같은 체육대회가 돼서 함께.
이어진 순서에서는 보육인들이 미래 꿈나무들이 건강하고 밝게 성장하도록 돕길 바라는 보육인 결의문을 낭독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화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한마음대회를 통해서 저희 보육인들의 애로점을 알아주시고 또 이런 대회를 개최해 주셔서 앞으로 더 열심히 보육 현장에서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보육인 한마음 대회를 통해 보육교사들의 근무 여건이 개선되고 보육 서비스의 질이 한 단계 높아지길 바랍니다. minttv 뉴스 김가은입니다.
지난 십삼 일 송도 컨벤시아 제일 전시장에서 열린 이천십이 인천청년 일자리 한마당, 인천시와 중부지방고용노동청, 그리고 인천 중소기업청의 공동주최로 청년 실업난을 극복하고 청년들에게 현장에서 직접 채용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된 행사입니다.
일자리는 청년, 노인, 여성 다 필요합니다만 특히 청년 일자리가 중요한 이유는 청년 일자리가 돼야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중견사원으로 갈 수 있는 캐리어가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청년 일자리가 되어야 빨리 결혼도 하게 되고 그래서 출산율도 해결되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행사에 참여한 기업은 총 팔십여 곳, 신규 일자리만 오백팔십 건이 넘어 현장은 구직자들로 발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특히 일 대일 무료 전문 컨설팅과 취업 전문가가 펼치는 특강, 그리고 다양한 직업 세계를 체험할 수 있는 부스는 요즘의 학력 철폐 분위기를 반영하듯 취업을 원하는 고등학생들이 대거 참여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날로 심각해져가고 있는 청년 실업률. 오늘의 행사처럼 미래를 짊어질 청년들에 대한 관심이 더욱 소중한 때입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에서 백령 연평도 대청도로 향하는 여객선 세척의 호국 사진이 전시됩니다. 전시회는 북한의 연평도 포격과 천안함 폭침, 육이오 전쟁 영웅사진과 호국을 주제로 한 영상물을 상영해 순직한 장병들의 넋을 기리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부평구가 어린이와 여성, 장애인 등 보행약자의 안전을 위해 부평대로와 부평문화로의 보행환경 개선 사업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자전거와 유모차, 휠체어 등의 통행이 주어져 안전하고 쾌적한 보행 환경이 조성됐습니다. 중구시설관리공단이 여름철을 맞아 인천 연안부두 해양광장 야외 무대에 음악 페스티벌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페스티벌은 오는 십육 일부터 양일간 특집으로 진행되며 유명 록밴드인 휘모리와 투패밀리 등의 공연으로 꾸며질 예정입니다.